안녕하세요. 맨날 수리합니다. 그동안 꽁꽁 숨겨왔는데요. 지난 일월에 십만 명이 구독을 해주셨고 지금은 십육만 명이 되기 직전인데 이제야 공개합니다. 바로 실버버튼 저도 받았습니다. 포장은 딱 이렇게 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언박싱 해보면 이렇게 유튜브 씨이오가 쓴 편지가 있고, 요거를 해석해보면 너 올챙이 때 기억나니? 뭐 하여튼 축하한다 이렇게 써있습니다. 이렇게 스펀지로 한번 포장되어 있고 꺼내면 비로소 실버버튼이 봉지에 쌓여 있는데요. 자, 대망의 실버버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맨날수리야 십만 명. 이 이름은 자동으로 적히는 게 아니라 제가 쓰기 나름입니다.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 나사 두 군데에다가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반 액자보다는 고급진 느낌이에요. 이 겉면이 약간 메탈 재질이고 약간 무광이라 꺼끌꺼끌할 것 같은데 의외로 부드럽습니다. 이 실버 버튼은 십만 명이 넘으면 유튜브에서 신청하라고 뜨고 신청하면 한 달 후에 오는데, 그래서 저는 한 삼월쯤에 받은 것 같습니다. 여튼 제 인생에 이런 걸 받게 해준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자랑은 여기까지 하고 선물을 공개할 건데, 제 채널이 구독자에 비해 조회수가 적어서 제작비가 많이 부족합니다. 아니, 제 영상이 딱 떴을 때 안 보시고 자꾸들 필요할 때만 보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계속 그래주세요. 원래 태생이 그런 채널입니다. 맨날 컴퓨터 수리하고 어려운 말만 하고 편집도 투박한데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? 저도 편집하다가 몇 번씩 졸고 한 번 올리면 다시는 안 봅니다. 그냥 필요할 때 써먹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서론이 길었는데 선물은 바로 이겁니다. 제가 직접 쓴 책인데요. 제 모든 지식을 담았습니다. 요거는 종이로 제가 그냥 임시로 만든 거고 실물은 다음 주에 나오지만 인터넷으로 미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.
댓글에 링크로 이렇게 자세히 살펴볼 수 있고, 책 속에 밑에 있는 미리 보기를 통해서 이렇게 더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목차. 그래서 이 책을 구독자 이벤트로 이십 분께 발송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딱 두 가지. 지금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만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정할 예정입니다. 참고로 예스이십사 맨 밑에 있는 한 줄 평에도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추첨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.
참여는 팔월 이십이일 아침 열 시까지 받겠고, 발표는 팔월 이십삼일 아침 여섯 시에 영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. 모쪼록 십육만 명의 구독자분들과 모든 예비 시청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